골프의 즐거움과 레슨이 있는 심짱
톡톡.
클럽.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심심해요, 심심해요, 심짱입니다.
안녕하세요. 골프가 좋아 좋아 수석 매니저 좋아 좋아 조아란 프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세계 1위가 좋은 하기 하기 하기. 예.
네, 네, 좋습니다.
왜 이런 거예요, 오프닝이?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뭐 저번 주에 우리 김홍택 프로님이랑 공을 치셨을 때 어마어마했죠?
저번 주에 네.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어마어마하게 큰 실망을 <laughs> 안겨주셨죠. 네, 네.
무슨 질문?
기억 안 나세요?
왜 이렇게 웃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기억이 안 나시는구나.
기억 안 나시는 거 아니에요?
재밌었던 기억밖에 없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만 기억을 하는구나.
아, 저희만 기억하나 봐요.
난 너무 재밌었는데 방송 보고.
네, 너무 뭐 슬픔에 차 있어가지고 그날 저녁에 제가 네, 시원하게 위로해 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잊어먹고 있다는 점 뭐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오늘 게스트분들은 여러분들의 마음을 대변할 분을 모셨습니다.
초중급자.
초중급?
초중급자.
그러면은 초중급이면은 한 90대?
초중급자.
모르겠어요.
90대 정도가 초중급 아닌가요?
그렇게 적혀 있어요.
안 적혀있는데?
그렇게 초중급자로 적혀 있어요.
어디?
네, 여기 대본에 여기 둘째 줄 적혀 있어요.
아, 초중급자 특집이라고 적혀 있네요.
특집이라고. 특집.
특집.
바로 한번 불러보도록 하죠.
네.
우리 초중급자 마음을 대변하는 특집.
나 지금 눈 마주칠 뻔했어요.
자, 바로 나와주십시오.
우와.
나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야, 우리 시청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초중급자 배우 최필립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배우 최필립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아, 참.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정식으로 한번 인사 부탁드리고요.
예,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초중급자, 초중급자?
네.
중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중급자 배우 최필립입니다. 예.
네.
예.
아니 근데 진짜 여기 써 있어요.
정정하시네요, 알아서.
예, 초중급자로 해서 사실 저희가 그 실력은 어느 정도인지는 사실 정확하게 모르는데, 예, 여기 대본에 써 있는 대로 했는데 상당히 즐거워하면서 얘기를 하시고 계셔서 저희 다 부담 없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니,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골프채를 처음 잡은 지는 한 7년 됐어요.
네. 네. 7년이요?
7년이요?
예, 7년 됐는데,
오, 그래?
그 상급자시네.
예.
그쵸?
근데 이게 기간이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7년이 됐는데 거의 7년 동안 100도리를 쳤었어요, 제가.
오.
진짜 근데 죄송한데 저를 쳐다보시니까 제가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눈을 못 마주치겠네.
네. 그 사실 뭐 다른 얘기 갑자기 죄송합니다. 리틀 배용준.
아, 예.
예.
아,
아,
좀 공부 좀 하고 오세요.
네, 아, 알죠, 알죠.
딱 사실 나는 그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지금 보다가 보니까 배용준 씨가 여기 왜 있냐?
아, 근데 진짜 뭔가 젊은 배우
그렇죠, 우리 선배님하고
네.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예.
맞지, 맞지?
<laughs> 곱상하게 이렇게 생기셔가지고
그대보다 잘생겼. 저 죄송합니다.
예쁘다고 표현해야죠.
아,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뭐 잘 나오기 위해서 머리도 좀 프로처럼, 프로님처럼 좀 이렇게 좀 머리도 좀
오.
오.
하고, 예, 메이크업도 좀 하고.
예, 예. 정말 참 멋있습니다.
아, 진짜요? 잘 어울리신다.
네.
저 다음에 이런 머리 해주세요.
네.
저기 어디 가시지?
그리고 그 안경 정보 좀 나중에 저한테 좀 주시면, 예, 제가 이 위태가, 진짜요?
아니요. 아, 예. 한번 껴보세요. 예, 예, 한번 껴보세요.
진짜요?
저는 진짜 그 위태가, 배우님 안경을 제가 뭐 배우,
배우님 안경을,
아유.
예.
아우.
저 어때요?
약간 박사님 같지 않아요? 공학 박사님.
아, 연기 한번 해보세요. 연기하시면
연기
예.
굉장히 잘하실 것 같은데. <laughs>
배역을 주셔야죠.
뭐, 안녕하십니까.
마스크가 이게 연기자 마스크라.
초금지 초중 안 되네요, 저는.
안 되네요. <laughs> NG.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골프 얘기를 한번 계속 한번 해보죠.
예, 네, 네.
7년 되셨다고요?
네, 7년이 됐는데 사실 골프에 흥미가 별로 없었어요.
네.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거의 연습도 안 하고 골프채를 사가지고 바로 필드로 나갔어요.
네네. 네네. 사서.
오, 연습 없이.
어허. 첫 티샷 기억나세요?
기억이 안 나죠.
안 나요.
예.
<laughs> 야, 요거 좀 아깝네.
무슨 생각으로 치고 왔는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전혀 안 나. 이게 기억에서 없어져 버렸네.
예.
요거 좀 아쉽네요.
예, 그냥 아무런 생각이 없습니다.
예.
예.
제일 기억나는 게 뭐예요?
전 헛스윙.
헛스윙?
언제요?
처음 필드 나갔을 때 첫 샷을 드라이버 티샷 티를 꼽고 어드레스를 하고 헛스윙을 했어요.
첫 샷을. 예.
그때 제가 말씀드렸죠.
안 들었어요.
뒷팀에 저희 김국진 형님이 계셨는데 제가 헛스윙을 두 번을 했어요.
오, 네. 예.
두 번 했는데 제가 당황해가지고 막 이렇게 막 이러고 뻘쭘 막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괜찮아 편안하게.
하필 또 김국진 님이세요. 괜찮아, 편안하게. 이렇게. 우리 조아란 프로님 기억나요? 처음 머리 올렸을 때?
저는 첫 머리 올렸을 때 가장 먼저 생각이 나는 게 그때 첫 홀 가면은 왜 사진 찍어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네.
나 기념으로.
있지, 있지.
왜 앞에 딱 카메라가 딱 있는 거예요. 나는 처음 머리를 올려 딱 갔는데 와, 그때 알았죠.
예.
카메라 체질이다. 엄청 잘 맞았어요, 처음에.
야, 그때 알았구나.
네, 그때 알았죠. 난 체질이다.
아,
방송 잘하시는 것 같아요. 되게.
갑자기요?
예, 그렇죠. 대단한 친구.
감사합니다.
자기만의 세계가, 예, 자기만의 세계가 쫙
<laughs> 준비 열심히 하셔가지고
네, 뚜렷해요, 완전히.
명확하게 있어요.
네, 네,
토시 하나 안 틀리시고 멘트를 또박또박
예.
또박또박.
치시는데, 예, 그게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저희도 깜짝깜짝 놀라요. 저도 <laughs> 하다 보면, 자, 이제 그런 우리 또 첫 경험이 있고, 이제 와선 또 이제 지금이 중요하죠.
그렇죠.
지금의 또 실력을 또 안 물어볼 수 없죠.
구력이 3년이라고 제가 처음에 인터뷰할 때 피디님한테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제가 사실 그 결혼을 하면서
오.
네.
네.
그 저희 장모님도 이제 골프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보통 결혼 때는 패밀리 운동 우리 그 골프 하는가?
네.
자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예, 뭐 조금 할 줄 압니다. 그럼 우리 골프 한번 나가자고.
예, 예, 예.
이거 멘트
예.
이거 저희 엄마도 딱 그랬거든요.
나와요. 예.
다 괜찮은데 골프는 쳐야 된다고.
다 괜찮은데, 야, 어렵네.
네, 다 괜찮은데 골프만큼은 쳐야 된다.
그래서 일단 뭐 못 친다고 할 수 없으니, 아, 구력 7년 정도 되면 좀 칩니다 이러고 딱 나갔는데, 야, 정말 한 130개를 쳤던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그렇지. 아.
왜냐하면 뭐 연습도 안 하고 나갔으니까 이제 그때부터 그 연습을 하기 시작을 했죠. 예.
오.
그러다 보니까 타수가 팍팍팍팍 줄더라고요.
아, 이제 재미를 붙였구나.
그래서 최근에 제가 라운딩을 나가가지고 찍었던 베스트 스코어가 85개요.
우와, 잘하셨다.
잘하네요. 거의 뭐 제 수준이네요.
아니, 중급자가 아닌데요?
아유,
그래도 이제는 초급자의 경험을 거친 중급자죠.
그쵸.
예, 톡톡 심장클럽의 또 최고의 또 자랑이 이 두 분이 계시거든요.
네네네. 제가 잘 몰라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쨌든 이게 몸에 익어야지 이 필드를
네.
그죠, 그죠.
나가가지고 적용을 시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 안 익혀도 돼요. 여기 괜히 유명한 곳이 아니에요. 여기는 그냥, 예?
괜찮아요? <laughs> 실장님 그래도 괜찮아요?
아니 뭐, 제가 시청률 좀 생각하자고.
<laughs> 아, 네네네네. 아유, 네네네.
일단 그렇게 가자고.
아, 무조건 그렇게 하도록 하죠.
일단 질러.
일단 그렇게, 일단 질러.
일단 질러.
무조건 늡니다. 무조건.
무조건 질러요.
네, 연습 안 해도 돼요.
그럼요.
네, 그냥 바로 습득이거든요.
아니 저는 오늘 제가 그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네네.
네.
괜히 막 뭐 하나라도 알려주려고 일부러 막 바꿔놓고 이러지 않으셨으면
아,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저는. 네.
야, 정말,
에이, 그런 거
아,
아, 저는 무슨.
없어요.
왜냐면 제가 요새 잘 맞아요, 이게.
정말, 예, 정말, 정말 디테일하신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캐릭터시네.
네.
맞아요. 우리 생업까지
역시 배우시다.
그렇죠.
걱정을 해주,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렇죠. 네.
예, 예.
지금 레슨이 10월까지 매진.
아니요. 저 또 늘었어요.
또 12월.
오, 대박. 네, 12월. 올해는 안 돼요.
12월까지 매진.
올해는 안 돼요.
예.
와.
전 내년 가을에 받을 수 있어요.
<laughs>
<laughs> 내년 가을까지 기다려주세요.
You win. <laughs> 그러니까 이분들이 예약이 내년 가을까지 있어서, 네, 뭐 해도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에 나왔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예.
그러면은 <laughs> 본격적으로 우리 한번 최필립님의 스윙을 한번 보면서 우리가 이야기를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궁금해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하시죠. 네.
일단은 뭐 드라이브 먼저.
드라이버부터.
예, 예.
드라이버부터.
네, 좋습니다.
아, 드라이버인가요?
드라이버부터.
드라이버.
드라이버.
아,
아, 야.
드라이브,
드라이브는 이거고.
요 정말 이 초급과 중급을 왔다 갔다 하세요, 지금.
드라이브. 빵. <laughs> 네.
그러니까. 네.
아, 이런 질문 좋아요.
여러분들이 공감을 많이 할 것 같아요.
그죠? 네.
드라이버. 그래. <clears throat>
마이크예요? 거츠?
거리 측정기를 차고 오셨어요.
네?
야, 새로운 방식이네.
아.
<laughs> 그죠?
아니, 온다 그래.
제가
아, 차고 계세요, 괜찮아요.
저런 거리 따위는 믿지
아니요, 아니요. 차고 계세요, 차고
좀
않겠다.
계세요.
이따가 우리 그 PPL은 아니죠?
필드 나온 줄 알았어요.
아니요, 좋아 보여요, 좋아 보여요.
여러분, 저희는 PPL 좋아합니다. 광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오시면 저희가 다 찾게요.
네,
저도 몰랐어요.
<laughs> 저희도 다 차고 갈게요.
저도 비었어요, 여기. 이 자리가 비어가지고.
자, 여기 자막에 많이 연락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나온 거리 안 믿고 이제 보는 거죠, 직접.
네.
자, 쳐보겠습니다.
드라이버 갑니다.
아.
오, 스윙 되게 좋으신데?
진짜 우리 두 분은 열심히 한번 봐주세요.
와, 와.
오,
어우, 세상 똑바로. 자, 일단 저보단 잘 치십니다. 네.
오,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잘 맞아?
너무 잘 치시는데요?
아니, 저랑 체형이 비슷하지 않아요?
좀 비슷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저랑도 좀 비슷한 것 같아서.
막
네.
아, 다리가 기세요?
호리호리한 체형, 그렇죠?
예?
다리가 기세요?
아, 그게
팔다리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라 옷을 똑바로 비슷한 걸 입었다.
그런 건 아닌데.
아, 예. 예.
흰색 건스를 입었다.
아니, 지금 스윙 하시는 모습 보고 전 줄 알았어요.
옷이. 아, 스윙이요? 아,
진짜요?
네.
<laughs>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진짜.
부럽다.
네.
네.
저 같지 않아요, 꼭?
이게 뭐.
약간 느낌 있는 것 같은데. 와, 와, 아니 이렇게 부드럽게 치신다고요?
아, 스윙 되게 좋으신데.
오.
아니 스윙이 초중급자가 아니에요. 제가 보니까 중상급자예요, 스윙이.
야, 아니, 드라이브가 원래 이렇게 안 맞았었는데, 드라이버가 이렇게 안 맞았었는데, 지금, <laughs> 아니, 저도 사실 놀랐어요.
네. 저희 심짱 이 클럽은 여기 올라오면 교정이 그래서 다 되셔 가는 거예요.
자랑하러 오신 것 같은데 이미 되신 거예요.
네, 다
네.
아, 예.
<laughs> 저희 눈빛으로
됐습니다.
아, 저 이제 가면 되나요?
끝났습니다.
<laughs>
아, 저 그럼 제 못 치는 거 하나 있어요.
어떤 거요? 아, 우드, 예, 우드 좋아요, 우드.
우드를.
우드요.
아, 우드는
제가 또 별명이 하우드라.
좋습니다. 네.
정말
네.
잘 오셨습니다.
주의할게요.
네.
아, 그러니까 이거를 모르겠어요. 제가 롱아이언을 잡을 때 이게 드라이버는 당연히
네.
네.
이게 왼쪽에다 둬야 된다는 건 알고 있는데 우드는 중간에다 둬야 되는지 어디다 둬야 되는지를 그러니까 예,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일단 샷을 한번 보고.
네.
아, 부담스러워요, 우드는 정말.
그렇죠.
그건 약간 인아웃이 나가는 것 같긴 한데.
네, 맞아요. 지금은
아, 발견했어요. 자, 이 두 분께서 지금 진단이 나온 좀 몇 개만 더 쳐주시면 예리한 눈빛으로.
그러니까 뭔가 예, 예.
발이랑 무릎이랑 장난 안 맞아요.
이런 게 많이 나가요, 이런 게.
아, 자, 확실하게 드라이버보다는 우드가 약간 불안함이 있고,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시작부터 불안해하셔.
예, 안 맞으니까.
아, 좋습니다.
먼저 궁금한 게 있어서 우드를 치실 때 올려치려고 하세요? 쓸어치려고 하세요? 약간은 찍어치려고 하실까요?
저는 약간 쓸어치려고 하는, 네, 네.
쓸어치려고 하는.
그래야 이게 좀 잘 맞는 것 같아서.
거기서부터가
저만의 생각. 아, 그래요?
조금 엉키는 것 같아요.
아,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티 위에 공을 올려놓잖아요.
네.
그래서 땅을 치는 게 아니라 그냥 지나가는 느낌으로 쳐도 잘 맞을 거예요. 근데 아이언은 우리가 잔디 위에 있는 공을 쳐야 되는데 그럴 때 아이언 칠 때는 우리가 약간은 채를 떨어뜨리는 듯한 느낌으로 치잖아요. 네, 그래서 우드도 백스윙을 하고 약간 클럽을 위에서 아래로 던진다. 그러면 이제 우드가 밑에가 동그랗잖아요, 바닥이. 그래서 알아서 쓸려 맞게끔. 네. 아, 이해하셨죠?
지금 왔어요, 지금. 이게, 예.
맞죠? 가볍게 뭔가 일부러 막 찍어 치려고 하실지도 말고 백스윙 가볍게 톡 던지고 알아서 쓸리고 나가. 한 번만 그렇게 한번 쳐볼게요. 제가 몸에 손을 안 댔어요?
바닥은
네, 뭐 손은 안 댔어요? 아, 예, 그렇죠.
둥그니까 알아서 이 아이는, 야,
예.
네.
그럼
공의 위치만 살짝 바꿔놓고, 공의 위치는 우리 7번은 가운데 두시잖아요.
위치는 상관이 없나요? 네.
약간 요 정도에 두고, 그 다음에 7번이다 생각하시고, 7번이다 생각하시고, 백, 그렇죠.
자, 7번이 중간이면 한 바퀴 돌렸네요.
백, 그렇죠. 채가 좀 떨어지는 느낌이 있네요, 이제. 네. 좋아요.
좋았어요.
조금만 더 자신 있게 던져도 돼요.
와, 지금 약간 느낌이.
백, 그렇죠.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만약에 이렇게 하면서 약간 뒷땅성이 나는 거는 몸 회전이 조금 늦어서 그럴 수 있어요.
방향만 살짝 잡으면 되겠다.
아직 불안해서 치고 돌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돌면서 지나가게끔 쳐 상관없어요.
네. 아.
아, 회전을 해라.
네.
몸을 그냥 돌려라.
드라이버처럼. 드라이버는 약간 올려치잖아요. 얘는 그냥 약간 밑으로 던진다라는 느낌으로. 와, 이거다. 와, 이거다.
와.
뭔가 클럽이 낮게 떨어지는 맛이 있어요.
어떻게, 어우, 잘 맞네요.
그죠?
이게 그 전에는 약간 얇은 맛이 좀 있는데 지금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묵직하게 뽕 하고 들어가네요.
묵직하게 지금 둥그니까 어차피 쓸려서 나가니까 그거 인식하지 말고 그냥 채를 아이언 치듯이 그냥
둥그니까. 그렇죠. 그렇죠. 던져. 그렇죠.
그렇죠. 아이언 치듯이.
그렇죠.
던져라, 찍어라.
맞아요.
네.
와, 이거다. 와, 이거다.
와. 심적으로 좀 편안한 어떤 그 느낌이 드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저희가 이런 분이에요.
그렇죠.
이게 멘탈과 심리를
야.
예, 제가 몸에 손 하나 안 대고요.
이 정도예요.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시청자 여러분, 저 거짓말 안 해요. 우리 이 정도입니다.
아, 이 표정이 너무 매력적이신 것 같아요.
네, 매력이 철철 넘쳐요. 이거. 자, 그러면 끝났어요?
아니요, 저는
그러면 조아란 프로님이
와.
다 하신 것 같은데 뭐.
약간 왼쪽으로 가는 거를 중간으로
네네.
그거를 좀,
옮기실래요?
살짝 한번 바꿔볼까요?
예, 해주세요.
핀트를 좀 조정해 주세요, 그러면.
살짝? 아, 그러면 살짝 한번 핀
아유.
제가 조아란 프로 밥벌이를 해야 되니까 제가 요 정도만
공략으로 가볼까요?
그럼요.
하겠습니다.
네.
밥벌이 하러 나왔습니다. 네.
네, 내년 가을까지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네.
예, 풀북. 예.
어우, 다행이다.
야.
근데 저는 아까 하프로님이랑
잘했어.
어우, 그랬어요?
같이 이제
진짜 잘 넘겼다, 위기를.
어우, 다행이다.
오른쪽 무릎이 앞을 나와서 이렇게 정렬을 맞추고 있더라고요.
맞아.
그 정렬을 발에 맞게끔 맞춰주시면 오히려 in to out으로 치기가 굉장히 용이해지거든요. 샷 하실 때 오른쪽 무릎을 뺀다는 느낌이 아니라 정렬을 맞춘다는 느낌으로 움직이신 다음에 제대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
오, 좋다.
그죠?
자, 지금 발 정렬이 똑바로 됐나요?
야, 됐어요.
됐어요.
좋아요, 좋아.
이야. 자, 빨리 그대는 두 손을 모으시고요.
저는 기도만 하고 있을게요.
기도만 이제 여기서. 자, 됐네. 똑바로 갔어, 벌써.
예, 됐어요.
벌써 똑바로 갔어.
이게 은근히 신경 쓰이네요, 또.
이게 많이 굽힌다는 느낌보다 오히려 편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더 편하실 거예요.
아.
우와.
와, 보셨습니까, 여러분? 방향이 이렇게 고쳐져요.
와.
예? 저희가 이런 사람들이에요.
오.
예.
202.
야, 아니 그냥 방향이 너무 믿기지 않을 정도죠?
이야, 이게 와.
살짝 힘 빼는 느낌으로, 그렇죠?
와.
오케이.
와.
오케이. 지금 좋았어.
나쁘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자, 괜찮습니다. 자, 여기서 딱 좋고요. 또 혹시 다른 거 뭐 배우고 싶으신 거 있으세요?
퍼터.
퍼터.
<laughs>
퍼터는 우리 게임을 하면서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지금 여기 설정해 놓은 거를 치면 한마디면 끝나기 때문에. 지금 어떠셨어요?
아, 놀랐어요. 지금 정말 놀랐어요. 저 우드는 정말 안 맞아가지고 아예 나가면 잡지도 않았어요.
아,
그냥 다 아이언으로만 보냈지.
네네.
근데 우드의 이 느낌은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막 200 이렇게 가는 느낌이.
네. 아니, 왜냐면 묵직하게 들어간다 그러잖아요.
네, 네. 네, 그 느낌이에요.
맞아요.
쑥 들어가잖아요.
또 손맛이 좋네요.
네.
우드도.
아, 손맛.
와.
야, 자, 그러면 저희가 팀을 짜야 돼요.
힘.
네. 그래서 이 두 분 중에 내가 누구랑 딱 하면 좋겠다.
자, 네.
그러면 선택을 해주십시오.
선택하겠습니다. 한번 언제 또 제가 세계 랭킹 1위 프로님하고 제가 언제 경기를 해보겠습니까?
그렇죠. 한 팀이 돼가지고 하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 세계 랭킹 1위.
감사합니다.
네.
아. 자, 그럼 우리 조아란 프로는 열심히 한번 해보자고요.
아, 그러자고요.
저번 편부터 자꾸 우리 둘이서 같이 방송을 하는데 좀 괜찮았어요.
아, 저는 좋아요.
예, 나름 괜찮았고 우리 예능으로 확 가자고요.
<laughs> 아, 그러자고요.
예, 뭔가 실력이 안 되면 입으로라도.
아, 저 안 질 건데. 아니, 안 질 거예요, 오늘.
예, 그래요?
이길 거예요.
확실히 이길 자신 있어요?
에? 그럼요.
그러면 지는 사람은,
네.
지는 팀.
지는 팀은 아까 선물 막 얘기 이런 거 하지 말고 지는 사람이 벌칙으로 댄스를 그냥 해서.
네. 벌칙? 댄스!
사실
네.
댄스!
최필립님이 한 댄스 안다고
아, 예. 아, 그렇죠,
예.
딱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뭐 전공자니까 아무래도 네,
전공자시더라고요.
전공자예요?
전공자예요?
네, 네, 무용 전공했어요.
무용 전공하셨어요. 네.
근데 갑자기 이 스크린 치다 갑자기 여기서 춤을 추기는 참
아니, 무용하고 댄스.
아, 그게 좀 웃기죠.
민망한 상황이긴 한데.
예, 많이 웃기지만 그러니까 필사적으로 해야 된다. 예, 지면 춤춘다.
네, 저희 시청률이 달렸거든요.
예. 그리고 또 이 조아란 프로는 이 카메라만 꽂으면 춤을 춰요.
아, 저도 무용 전공이거든요.
카메라 켜줘.
잠깐 꺼주세요. 춤 좀 추고 올게요.
<laughs> 아, 네, 뭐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정말 말을 못하겠네.
<laughs>
그러니까 아예 참아요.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하나, 둘, 셋, 조심하기! 아, 놀랐을 거야.
못 쳤어요, 못 쳤어요.
아, 하나도 안 놀랐어요?
너무 놀랐을 거야.
완전 쫄았죠.
완전 바짝.
오, 무서워.
오, 무서워, 이렇게.
준비를 많이 하시네요.
아, 아니, 준비하지 않아요.
예. 그래요?
준비하지 않습니다.
전 내추럴하게 나오는 거죠.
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저희 준비하지 않아요.
연습하지 않아요.
그게 얼마나 다답이 잘 되나 뭐 이런 모습이니까요.
아, 그럼요. 뭐 그런 거죠.
화이팅 안 하세요 혹시? 화이팅?
해야죠.
아, 팀 이름이 조심,
예,
네.
하기.
네,
하기예요.
아, 저는 저 팀 이름이 학인 줄 알고.
조심하기.
예, 예.
저희 팀 이름 저기 써 있어요.
저기 있죠?
네.
예.
네, 자 그러면 한번
자,
예.
외쳐주세요.
먼저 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네. 둘, 셋.
필립 원!
안 맞네, 안 맞네.
아, 좋네.
아.
다시 한번 하시죠, 프로님.
저 뭘 다시 해요.
제가 one은 제가 할게요.
그래요,
예,
예, 아이 참나.
그래요. 알겠습니다.
one은 제가 할게요.
예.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예.
자, 시작.
필립.
자, 필립!
One! 화이팅!
아, 어설퍼.
에이, 뭔가 약간의 어색해, 어색해.
좋습니다. 아주 뭐 좋은 모습이에요.
이게
예.
네, 저희는 이런 걸 좋아해요.
내추럴한 모습이죠.
네.
이게 미래가 보이는 모습이죠.
네, 그렇죠.
<laughs> 자, 좋습니다.
춤 준비하세요, 춤 준비.
춤 준비. 지는 사람 댄스.
네. 댄스.
네. 잠깐 이렇게 무용을 전공을 하셨다 했잖아요. 그 무용이 어디, 언제까지 하셨죠?
제가 이제 중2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아?
중2.
아예 그 대학교까지 다 그 현대무용으로 이제
우와.
리얼
현대무용.
전공을. 네.
전공하셨네, 그죠?
네.
여기도. <laughs> 네.
네, 살짝 한국무용 했죠, 한국무용.
근데 아무래도 이제 무용을 했다 보니까 그 이 몸에 대한 어떤 그 센시티브한 게 있어서 이렇게 좀 이렇게 알려주시면 좀 바로바로 좀
네. 오.
와, 그렇구나.
흡수를 좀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약간 보면 바로 하는 그런 약간 느낌이 있죠.
어쩐지 눈썰미가 진짜 좋으세요.
예전에는 눈썰미 참 좋았었는데 이제는 조금 이제 나이가 이제 들다 보니까
네.
네네네.
약간 그런 감이 좀 빠지긴 한데 그래도 아직 안 죽었다.
그래도 일반인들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다.
아, 부럽다.
전공자이기
그럼요.
차이가 좀 있죠. 예.
아무래도 몸을 움직이니까.
때문에, 그죠?
네, 몸 움직임.
그리고 일단 자세 같은 것도 뭐가 하면서도 뭐가 어색하고 이상한지를 내 스스로가 이제 좀 체크를
그렇죠.
아, 이를 느껴야
자동적으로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예, 예, 예,
밸런스 같은 것도 잘
되니까.
예, 예.
맞추시고.
아, 골프를 잘하려면 춤을 잘 춰야 되는 거예요.
야. 그래서
춤 잘 추세요?
아니, 저 춤 진짜 못 추거든요.
내가 그래서 못하나?
저도.
나 춤을 못 춰요.
어쨌든 뭐 여기서 뭐 진 팀이 이제 춤추는 거니까.
춤추는
네.
네, 네.
거니까요. 예, 뭐 막춤이든 일단 해볼게요.
막춤이든 뭐든 그냥 뭐 쳐보면 되는 거죠.
네, 네, 네. 기대하고 있을게요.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자신 있거든요.
여러분, 예, 여러분들 춤출 때 눈 가리시면 되고요. 뭐 그렇습니다.
네, 네, 이렇게.
자, 그러면 저희 게임을 이제 시작하는데 요번에는 조금 우리가 그전과 했던 거와 다르게 포섬 매치로 one up two up으로 가는
포섬 매치.
네.
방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필립 원팀이 먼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먼저 티샷을 해야 되는데.
344 파4예요.
네.
코스를 누가 골랐을까요? 요 페어웨이가 너무 좁아요.
아, 굉장히 좁은 또, 예,
누가 골랐지 또?
네, 이게
그
옵션 아닌가 싶은데요.
참.
포섬 매치는 티샷을 먼저 하시면 다음 홀 티샷은 바꿔서 해야 되잖아요.
눈치 보이네.
네.
네네.
그렇죠?
드라이버는 조금 자신 있으니까 예, 한번 뭐 드라이버 한번.
네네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드라이버 먼저.
여기 다운힐이에요?
네, 여기 다녀오세요.
다운힐이면 제가 갔다 올게요.
다녀오세요. 몸 풀어야지. 자, 들어갑니다.
우와, 진짜 잘 치신다.
오,
야, 똑바로 가네요.
네, 진짜 똑바로 갔어요.
좋다.
그냥 치면 되는군요.
나이스, 나이스.
요,
와.
어우,
오, 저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어머, 너무 잘하셨다.
큰일 났다, 저 큰일 났다.
야, 이거,
나무 가렸어요.
와, 이거 대체 무슨
에?
나무 가렸어요.
일이야, 이게?
무슨 나무요?
조그만 나무 있던데?
뚫어야죠.
아, 뚫을 수 있구나.
예.
갔다 올게요.
다녀오세요. 우리 최필립한테 나는 누군가를 보여주세요.
어머, 세상에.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여긴 어디?
나 조아란이야.
이거 아니에요?
딱 좋아, 좋아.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어우,
깜짝 놀라실걸요?
오,
어우.
스윙이 봐도 봐도 새롭네.
어우.
와.
뭐 똑바로 가네요.
잘 친다.
네.
잘 치지.
필드를 더 잘 쳐요.
야.
필드를.
와.
아니, 거리가.
오, 살짝 늘었네요,
필드를 잘해요, 더.
거리 많이
거리가.
네.
늘었네.
아예 이거 우리잖아요.
그러네요. 아, 내가 왜 나왔지?
네.
조심하기.
아, 네네.
네. 저기에 하기가 있어가지고
아,
네, 그렇죠, 그렇죠.
본인인 줄 알았나 봐요.
그러니까.
헷갈릴 수 있어요. 교란 작전이거든요.
자, 126 내리면 4.
126.
그럼 나 120을 보면 되네요.
그렇죠. 백핀이죠, 지금.
아, 백핀이고요. 페어웨이고.
어렵다. 코스 누가 골랐어요?
지금 제가 볼 때는 살짝 왼쪽으로 가서
글쎄요. <laughs>
아, 코스가 너무 어렵네.
떨구면 되는 거네요. 120.
실장님이 요즘 샷이 되게 좋아지셔가지고.
네.
아우, 부드럽다.
오.
화면 바뀌고,
됐잖아요.
와.
화면.
야.
오른쪽으로 가!
아.
거의 똑바로 아니에요, 거기?
거기 똑바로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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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우, 좋았어요, 좋았어요.
굳이 내가 저기다 안 돌리고 핀을 칠걸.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다리를,
넣어버리시지, 그냥 한 번에.
아니, 그러니까 내가 첫돌이라 조심하게 쳤어요.
아니, 지나다니는 다리가 이게 왜 이렇게,
원래는 그냥 핀을 놓고 핀을 치면 되는 건데, 예.
아니, 다리가,
아, 제가 정리 좀 할게요.
아이, 그 방송하는데 그 조잡하게. 아, 네.
아, 이거 나무 있는데요, 여기?
그러니까요.
야, 이거.
아우, 잘 피해 가세요.
아, 우리 아까 우리 하프로님께서는, 우리 참 하 선생님께서는 이걸 그냥 뚫어버리겠다 그러더라고요.
아, 네네.
뚫어버린다고요?
예, 그냥 뚫어서, 예, 그냥 확 뚫겠다.
뚫어버리는 거죠?
나무 빡 부수겠다.
<laughs> 뚫어.
세계 현재 1위 하 선생님께서 샷을 합니다. 아,
아, 이게 무슨.
아, 자, 이게 세계 1위 오비 제발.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오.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